동승자는 지어낸 이야기다라고 손 사장은 그간 부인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피해 당사자를 만났는데 조수석에서 삼십 대 여성이 내리는 것을 봤다. 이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직접 이야기 들어보시죠.
차에 동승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렸어요, 여자가. 여자가 주차장에서 내렸어요, 이미. 내리고 간 다음에 손석희 사장이 후진하면서 저를 건드린 거라 조수석에서 여자분이 내리는 것만 보고 뭐 삼십 대 전후반? 이게 이 년이 지난 일이고 증거가 없습니다.
김병민 박사님, 저희가 하나하나 이제 단독 보도를 해드릴 텐데 일단 첫 번째 이야기는 손 사장의 설명과는 달리 당시 그 장면을 봤고 어, 피해 당사자인 견인 차주는 삼십 대 중후반의 여성이 조수석에서 내리는 것을 봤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네. 네, 인터뷰에서 새로운 사실들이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고요. 그동안은 김모 프리랜서 기자가 이 레카 차주로부터 전해들은 얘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신빙성에 대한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직접 현장에서 이 상황을 아, 목격하고 그 현장에 있었던 당사자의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내용을 좀 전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사건의 당일이 이천십칠 년 사월 십육일 과천의 저 으슥한 주차장이 있는데 여기에서 애당초에 이 김모, 김모 프리랜서 기자가 얘기했을 경우에는 이 사고가 나고 도주하는 과정 속에서 여성이 타고 있었다라는 식으로 저희는 좀 인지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아니라 먼저 여성이 내리는 걸 봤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그 여성은 왜 그 차에 타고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경위로 내리게 됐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직 전혀 밝혀진 바가 없고
그러니까 접촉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먼저 여성이 내리는 것을 봤다.
일어나기 전에 네, 문제는 만약 그 말이 사실이라면 저기는 굉장히 으슥한 곳이고 또 주변의 도로까지 나오기에 꽤 오랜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과연 여성이 왜 거기서 내렸는지 등에 대한 것들은 앞으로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 문제고요.
음. 예컨대 이 견인 차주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목격자니까 여성이 내려서 어딘가로 뭐 걸어가기에는 너무 늦은 시간이고 장소도 너무 외졌다.
네. 네. 그러니까 뭐 그거는 말 그대로 추정의 영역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나중에 논의가 좀 진행될 상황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손석희 사장이 차고 있던 차가 후진하면서 사고가 발생한 거죠. 사고가 발생했으면 통상적으로 내려서 확인해야 되지만 손석희 사장의 주장에 따르면은 저기가 비포장 도로이기 때문에 덜컹덜컹거려서 인지하지 못했고 달아나기 시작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합리적인 추정으로 바라보건대 여성이 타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급하게 달아난 것이 아니냐라고 한쪽은 주장하고 있는 것이고 손석희 사장은 절대 그런 일이 없고 여성이 탄 적이 없는데 도대체 왜 그런 일을 꾸며내서 얘기하고 있느냐 이렇게 주장이 맞서고 있는 상황인 거죠.
조응천 의원께서 검사 생활을 하셨으니까 지금 양측의 주장이 첨예하게 갈리는 상황에서 그 현장을 목격했던 사람이 여성이 있었다라고 얘기할 경우 이럴 때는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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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까 김병민 박사도 말씀을 하셨듯이 그 레카차 기사로부터 김모 프리랜서 기자가 이런 예, 내용을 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건 형사소송법상 전문 증거에 해당됩니다.
예.
그래서 그건 직접적으로 증거로 인정하기가 힘든데
예.
어, 당시 상황을 직접 목격한 레카차 기사의 진술은 아, 직접 증거가 됩니다.
어, 직접 증거가 된다.
그래, 그리고 이건 뭐 레카차 기사 자신의 범행을 자백하는 거기, 거, 거기, 거가 아니기 때문에 또 다른 사람의 뭐 죄를 혹은 뭐 문제를 입증하는 데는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물론 뭐 당시에 레카차라든가 아니면 그 손 사장 차 안에 블랙박스가 있다면은 더욱 좋겠는데 그게 있는지 여부는 모르겠고, 또 주위에 씨씨티비가 있다면은 또 그, 그것도 증거가 되겠는데 너무 오래 지났거든요.
예.
결국은 그렇다면은 직접적으로 인정할 증거는 레카차 기사의 증언, 여기에 대해서 손 사장의 부인, 이게 극명하게 대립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러 가지 정황 같은 거를 봐서 누구 얘기가 더 신빙성이 있는지 그 증명력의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음. 예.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건은 기본적으로 그 젊은 동승한 여성이 있었냐 없었냐가 사실은 원래는 본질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지금 견인차주의 주장을 보더라도 차 사고라고 하는 것, 즉 후진을 하면서 자신의 차를 접촉 사고를 냈다, 이 손 사장이. 그때는 여성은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 전에 이미 내려서 갔다는 거잖아요.
예.
견인차주의 주장에 의하더라도.
접촉사고 전에 여성이 내리는 것을 봤고 그 이후에 손 사장의 차가 후진을 하더니 부딪혔다.
예, 예. 그냥 갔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사건에서 여성의 얘기가 사실 별로 중요한 얘기가 아니고 아무 의미가 없는 얘기예요.
어.
그리고 만약에 그 말이 맞다면 손석희 사장이 뭐 여성도 사실은 이미 다 내렸고 아무것도 없는데 본인이 접촉사고 냈으면 그냥 처리만 하면 되는 것을 그렇게까지 굳이 도망을 다닐 필요는 사실 없잖아요.
예.
그리고 그걸 뭐 약점 삼아서 협박한다는 것도 사실상 좀 이해가 안 가고. 그러니까 이 사건의 본질은 접촉사고가 있었는데 접촉사고 난 거를 모르고 갔느냐, 알고도 그냥 갔느냐가 첫 번째인 것이고, 두 번째는 그것을 빌미로 해서 김모라는 그 기자가 뭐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서 폭행 시비가 있었냐 없었냐 이거를 밝히는 것인데, 지금 현재 견인차주의 그 사실 그 당시 얘기도 나오지 않았던 뭐 이런 얘기를 갑자기 막 이렇게 이슈화시키면서 여성이 있었냐 없었냐를 가지고 몰고 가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부적절해 보이고, 지금 이제 조 의원님께서 뭐 직접 증거다 아니다 말씀하셨지만 그게 사실 이 사건하고 별로 싹 중요한 부분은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직접 증거냐 아니냐 이렇게 또 따지는 것 자체도 사실은 제가 봤을 때 조금 의문스럽다.
예. 예. 손석희 사장의 차량의 이동 경로도 저희가 한번 취재해서 재현을 해봤는데요. 이게 부딪힌 걸 모르고 조금 갔던 것인지 아니면은 막 달려간 건지 차량 이동 경로 한번 보시죠. 이게 본질이라고 하니까. 보시면 교회에서 손석희 차량이 접촉사고를 낸 후에 꽤 많은 거리를 달려갑니다. 중간에 한번 신호가 대기됐을 때 레카차 차주가 내려서 트렁크를 두드렸는데도 손 사장이 그냥 갔다라는 거예요. 저 길이가 무려 이천사백 미터. 줄이면 이 점 사 킬로미터 같은 거죠. 이천사백 미터를 그냥 내리 달렸다라는 건데 김모 씨, 견인차 운전기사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죠.
골목길이라 그렇게 빨리 달릴 수도 없는 데인데 미친 듯이 달렸습니다. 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았어요. 골목길을. 누가 봐도 모를 정도가 아닌 세기로 두들겼거든요. 그런데 거기서도 그냥 가시더라고요. 자기 도망갔는데 아니래요. 자기 술 안 먹었으니까 경찰 부르자. 공주시켜 그랬는데 안 나왔습니다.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꽤 먼 거리를 거의 시속 백 킬로미터 가깝게 손 사장이 달려갔다. 두들겼는데도 그냥 갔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법무부에 여러 번 근무해서 사실은 조, 위, 조장소를 좀 압니다.
아, 저 사고 장소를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어, 저 큰 길이 막힐 때는 절로 이제 저 아침에 급할 때 저 골목길을 통해 가지고 출근을 하는데, 어, 이면도로예요.
이면도로.
굉장히 좁고 또 군데군데 과속 방지턱이 있어가지고,
이 길이군요. 지금 있네요. 과속방지턱이. 예.
예, 그 편도예요.
예.
그리고 수시로 저 옆에 있는 골목에서 뭐가 나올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속도 내는 거는 상당히 그 위험하죠.
예. 위험하다.
예, 예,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저렇게 해서 이제 쭉 가다 보면은 과천시청이 나오고요.
통상적이지 않다. 예.
시청쯤 돼가지고 이제 그 편도 이 차로, 쌍방 사 차로가 나옵니다. 거기서부터는 속도를 낼 수가 있는데 저기서 백 킬로미터로 갔다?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렇다면 저렇게 위험한 길을 견인차주의 말이 사실이라면 왜 백 킬로미터 가깝게 빠른 속도로 견인차주의 주장대로라면 도주를 한 걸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건에 관심을 가진 이유가 뭐냐면 그 손 대표님이 워낙 국민들에게 신뢰받는 언론인으로 아주 오랜 기간 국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아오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팩트체크를 뉴스에서 잘 하시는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뭐냐면 방금 질문했듯이 왜 그렇게 빨리 빠져나갔느냐. 더군다나 처음에는 몰랐다 하더라도 중간에 레카 기사가 그 운전자가 알 수 있을 정도로 트렁크를 굉장히 신호 멈췄을 때 꽝꽝 두드렸는데도 무시하고 계속 달아났다라는 주장을 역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달아났는지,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저곳에 왜 갔는지, 무슨 볼일 때문에 갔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본인은 협박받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그 협박받는 것처럼 보이지도 않지만 질질 끌어가면서 장시간 손 대표 쪽에서 뭐 취업 자리도 제안을 하고 투자도 요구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는 뭔지에 대해서 왜, 왜, 왜가 지금 국민들은 궁금한 것입니다.
네, 그 손석희 사장은 기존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의 브랜드잖아요.
음. 브랜드죠.
예, 브랜드이기 때문에 브랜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위기관리입니다. 근데 골리앗이 다윗과 싸울 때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했을 때 골리앗은, 아까 다윗은 스스로 온전히 자기만의 힘으로 싸워서 어, 무언가 이겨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군주론의 마키아벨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손석희 사장 처음에 제가 어, 멘트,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한 앵커멘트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 어, 첫 단추를 좀 잘못 낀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위기관리를 하는 모습을 보면 주변에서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위기관리의 그 앞뒤가 안 맞는 것이 개인적으로 존경했던 사람으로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